칸나와에 오시면 지옥순례를 빼놓을 수 없지요. 잿빛 진흙이 펄펄 끓는 모습이 깎아죽머리를 닮았다고 해서 그 이름이 붙여진 오니시보즈 지옥. 산의 곳곳에서 증기가 분출하는 모습이 바로 지옥의 경관을 연상시킨다고 해서 야마지옥. 먼 옛날 시족신 가마도 하치만궁의 대제 때 지옥의 분출 증기로 지은 밥을 바쳤다고 해서 가마도 지옥. 온천열을 이용해서 백오십 마리나 되는 악어를 사육하는 일명 악어지옥이라고도 불리는 오니야마 지옥. 지옥 최대의 스케일을 자랑하며 신비적인 코발트 블루가 남극의 바다처럼 아름다운 우미지옥. 분출하는 열탕이 연못에 떨어지면 푸르스름하게 변한다고 해서 붙여진 에메랄드 그린빛의 시라이케 지옥. 벳푸시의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일본에서 유일하게 솟아오르는 간헐천 타츠마키 지옥. 빨간 진흙이 분출되어 지면 일대에 퍼져 있는 모양은 그야말로 피의 연못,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천연지옥인 치노이케 지옥. 이천구 년에는 우미지옥, 시라이케 지옥, 타츠마키 지옥, 치노이케 지옥의 네 개 지옥이 벳푸의 지옥으로서 국가지정 명승지가 되었습니다.